8월 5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으로 탈피라고 하는 말씀 드립니다. 껍질을 벗자는 뜻이죠. 제가 살고 있는 곳 주변에는 야트막한 야산이 있고 그 숲길을 걸어가면 매미 소리가 아주 매우 요란합니다. 참 너무 좋다는 그런 생각을 하죠. 근데 그 매미가 있는 나무를 쳐다보면 누렇게 변색된 매미를 보게 되는데 그건 이미 매미가 아니라 매미가 벗어놓고 가버린 껍질입니다. 탈피. 결국 우리도 살아가면서 몇 년에 한 번씩이라도 이 겉사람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모습으로 거듭날 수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모두가 다 미남미녀가 아니겠어요? 고운 피부에 말이지. 고운 품성에. 근데 성경은 고린도후서 4장 16절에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겉사람은 후패하지만 우리 속사람은 날로 새롭다고 하는 그런 말씀을 하는 거 보면은 유심히 보면 우리도 결국 벗어버릴 수 있는 길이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보니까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됐다고 말씀합니다. 껍질을 벗었다는 거죠. 믿음은 우리에게 탈피했다고 선언을 합니다. 사무엘서에 보면 하나님의 택함을 입었을 때의 사울에 대한 그 기록이 있는데 사무엘상 10장 6절에 보니까 네게는 여호와의 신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면 탈피를 하게 되고 껍질을 벗은 변화를 얻어가지고 새로운 존재를 임하게 되는 그렇게 존재성에 대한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롭게 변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새로워지라고 말씀합니다. 적극적이고 희망적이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계속 변화해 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 것이 되었으니까 새 것답게 계속 발전적으로 변화해 나아가라. 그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변화해 나가지 않으면 곧 헌 것, 진부한 것, 썩는 것, 침체하게 되는 것, 이런 것이 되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변화 발전해 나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앙인들도 한 단계씩 변화하거나 새로워지지 못하면 결국 낡은 생각, 낡은 습관, 낡은 관행, 고정관념 이런 것 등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성장과 발전을 기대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적극적인 변화와 발전을 위해서 고통의 멍에와 환난의 떡과 인고의 훈련을 통해 새로운 가치와 정신적 그리고 행동의 변화를 통해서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해 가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히브리 12장 6절에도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 받아들이는 이를 받아 채찍질하심이라고 말씀합니다. 결국 개인이나 개인에 속한 집단이나 또는 그 집단 개인에 속한 사회에 있어서도 낡고 병들어 몹쓸 그런 낡은 것들을 벗어버릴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참 축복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에 버금가는 고통과 희생이 따르게 되는 것이죠. 구도시가 다 허물어버리고 새로운 건물을 짓고 길을 내면 새 도시가 되는 것과 같은 겁니다. 예수 믿기 이전에 또 예수 믿은 이유가 분기점이 돼가지고 새로운 삶의 형태와 자세들을 갖게 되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되는 것은 바로 이 변화를 통해서 얻게 되는 아주 귀중한 소출인 것이죠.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의 강제와 강권에 의해서 변화 발전하게 됩니다. 우리 인생을 변화시키는 것은 사람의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거듭나고 회심의 경험을 하고 그러고 나서야 비로소 옛사람은 깨어지고 새 사람이 되는 겁니다. 사도 바울도 로마서 6장 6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4장 20절 이하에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변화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바뀜이나 퇴보를 포함하지 않습니다. 성장을 포함한 발전적 변화를 지칭하는 말입니다.
옛 습관과 익숙한 죄의 반복은 그건 변화가 아닙니다. 좋지 못한 습관이나 악한 성질, 죄악으로 행하고자 하는 유혹에서 이겨나가는 삶을 살아야 되고 그 반대 방향으로 나가는 것, 그게 바로 매일매일 거듭나는 삶인 것입니다. 그걸 일컬어서 회개라고 합니다. 히브리 12장 15절에도 너희는 돌아봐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있는가 두려워하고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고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러움을 입을까 두려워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겉사람의 모습을 그대로일지라도 우리 속사람은 변화를 받아 새로운 삶의 모습으로 거듭나야 되는 겁니다. 서두를지라도 서투를지라도 그건 시도돼야 되는 것입니다. 믿기 전의 습관이 때때로 돌출될지라도 고린도전서 9장 27절 말씀처럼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시킴으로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 적극적인 변화를 기해야 그런 것이 돼야 되는 겁니다. 삶의 변화된 삶의 모습을 통해 믿음을 확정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들의 죄악된 영혼과 마음을 씻고 온전히 성령의 소욕을 쫓아 살아가는 그런 이들이 되어야 합니다. 갈라디아 5장 22절부터 23절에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체의 소욕을 따라가고자 하는 이전 사람을 벗어버리고 오늘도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을 생각하면서 우리도 십자가 앞에 나아가는 그런 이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나를 쳐서 주의 뜻에 복종시키고 십자가 아래 십자가 그 피로 죽으신 주님처럼 우리도 옛사람은 죽어지고 못된 습관, 잘못된 그런 의식과 사고들을 벗어버리고 온전히 주를 헌신하겠다는 새로운 마음의 작정을 하고 주 뜻대로 살아가는 그런 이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 멸망이 작정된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옛사람의 껍질을 뒤집어 쓰고 아무런 생각이나 결단이 없다면 그것은 옛사람으로 회귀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을 겁니다. 우리들은 나날이 변화해가고 새로움을 추구하는 그들이 돼서 점점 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런 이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사람들처럼 나날이 성장, 발전, 변화해가는 그런 우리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우리의 어리석고 무능한 것을 하나님 용서하시고 어제 있었던 그런 일들을 아버지 아직도 달콤한 그 멋에 사로잡혀서 죄악과 또 주님 여러 가지 악한 그런 습관과 그런 달콤함에 빠져서 돌이키지 못하고 여전히 거기에 발을 담그고 앞을 향해 나아가지 못하는 저희들이 있음을 용서하옵소서. 우리가 옛사람은 벗어버리고 구태를 벗어버리고 새로운 발걸음으로 새로운 삶을, 새로운 사고와 의식과 정신과 생각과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야 될 터인데 우리가 그러지 못함을 불쌍히 여기사 우리 하나님 새로운 마음, 주님께서 주시는 그리스도의 냄새와 풍기고 마음을 품고 그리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아버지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새롭게 되어야 옛사람은 관계하고 단절시키고 새로운 주님의 나라 백성으로 변화되고 발전되고 성장해가는 그런 일들 되어서 하나님 나라의 귀에서는 크게 성장하는 그런 귀한 재목들이 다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심히 부족한 것들을 감춰주시고 우리를 주여 새롭게 거듭거듭 성장해가는 우리의 마음과 뜻과 우리의 생각과 의지를 주장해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